자, 1번. 시타가 3분의 4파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보다 작은 시타에 대해서 루트 사인 시타 빼기 탄젠트 시타의 제곱 빼기 절대값 사인 시타 더하기 코사인 시타 구하는 문제네. 자, 여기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첫 번째, 파이는 뭐지? 파이는 180도였던 거 기억나지? 그치? 파이는 180도인 거 알아야 될 거고, 자, 두 번째, 자, 여기는 모두가 양수고, 여기는 사인만 양수고, 여기 탄젠트만 양수고, 여기는 코사인만 양수지. 외우는 방법 가르쳤지? 아, 산타클로스. 이사보면은 사인만 양수다, 그치? 그런 의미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알아야 될 거, 절대값 A하고 루트 A 제곱은 계산하는 방법이 같지. A가 만약에 양수면 이거 그대로 나와. 그대로 나오고, A가 음수면 얘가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 예를 들어서 루트 마이너스 5의 제곱이 있으면 얘 이렇게 없어지고, 얘가 양수야, 음수야? 얘가 음수지. 음수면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 요 세 가지를 알고 있어야 돼. 자, 그러면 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자, 파이가 몇 도? 파이가 180도랬지, 그치? 180도를 넣으면, 180도 넣을 거야. 약분하면 60 곱하기 4니까 240도. 그래서 자, 약분하면 90이니까 270도. 즉 시타는 240도부터 270도까지다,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서 그려보면 여기가 0도고, 여기가 90도고, 여기가 180도고, 여기가 시초선이지, 그치? 여기서부터 잰다, 그치? 90, 180, 270, 다시 360도. 그럼 240에서 270이면 여기 있지. 그래서 누구만 양수야? 아, 산타클로스니까 탄젠트만 양수다, 그치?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탄젠트만 양수고 사인과 코사인은 음수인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지. 음수. 괜찮은 거야? 자, 그러면 1번 문제 풀어보면 이게 사인 시타 빼기 탄젠트 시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인 시타 더하기 코사인 시타인데, 자, 요거 볼게. 요게 지금 음수지, 그치? 음수에서 빼기가 있고, 어이, 뭐야, 다시. 음수에서 빼기가 있고, 요게 양수지. 이걸 제곱을 해랬거든?
자, 이건 날라가고 얘 음수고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 임마 음수지. 그 음수 더하기 음수가 되니까 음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가 음수야. 음수니까 이게 없어지고 얘가 부호가 전부 다 바뀌어서 나와야 돼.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면 마이너스 사인 시타 더하기 탄젠트 시타가 될 거고 밖에 마이너스 있지. 요렇게 있을 거고, 자, 사인 시타는 음수고 코사인 시타가 음수잖아. 음수 더하기 음수는 음수지. 얘도 음수야. 음수니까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답이겠죠. 자, 마이너스 사인 시타 더하기 탄젠트 시타 더하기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가 될 거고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가 될 거고 얘 없어지고 답은 탄젠트 시타 더하기 코사인 시타 4번이 정답이 되게 됩니다.